언제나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그냥 사실 그 말 말고 더 어떤 이야기를 해야 여러분께 제 마음이 전달이 될까 참 고민을 항상 많이 하거든요. 근데 오늘도 변함없이 제가 우리 희랑별을, 저를 바라봐주는 내 사람들을 여기서 이렇게 만날 수 있었다는 게 어, 참 너무 소중하고 감사한 시간이었고, 뭔가 늘 그런 거 있잖아요. 사랑하는 사람한테 마음을 확인받고 싶잖아요. 아, 내가 우리 희랑별한테 이렇게 또다시 나를 사랑하는 마음을 확인받는 자리인 것 같아서 저한테는 너무 뿌듯했고, 어, 정말 오늘 일기 쓰고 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행복해가지고, 음, 앞으로도 여러분이 이렇게 응원해주시는 만큼 좋은 노래 많이 부를 거고요. 그리고 이번 앨범으로 또 더 열심히 활동할 거고, 어, 여러분이 또 보고 싶어 하시는 무대들 많이 만들어 나갈 테니까 어, 응원 많이 해주시고 또 좋은 자리에서 꼭 다시 이렇게 얼굴 보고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층에 계신 희랑별 분들도 네, 뽑기 좀 잘하시지 그러셨어요. 네. 그러면 더 가까이서 만날 수 있었을 텐데. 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부산 한번 도전하셔가지고 잘 한번 뽑아보시고요.
네.
우리 또 어, 다음에 만나고 부산에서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희랑별 희랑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만큼이나 가장 크게 행복감을 느낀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아티스트 김희재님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희랑별이 돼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먼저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들어가요?
네. 네.
아.
고생하세요. 고맙습니다. 희랑합니다. 다 희랑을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희랑해.
희랑해요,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조심히 가세요. 언제나 이렇게 멀든 가깝든 거리가 중요하지 않고 여러분들께서는 저를 사랑하는 마음에 어디든 달려와 주시잖아요. 그 마음에 제가 너무 감동이고, 사실은 뭐 여러분들 다 사는 지역이 다 다르실 텐데 그 곳이 어디가 됐건 뭔가 우리 집에서 십 분이 걸리는 데일 수도 있고 삼십 분이 걸리는 데일 수도 있고 다섯 시간이 걸리는 데일 수도 있고 심지어 비행기를 타야 될 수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항상 제가 어디 갈 때마다 딱 무대에 올라섰을 때 여러분이 이렇게 주황 색깔 무대가 확 제 눈앞에 보이면 그렇게 마음에 힘이 많이 돼요. 무대에 올라서 있을 때 아, 오늘도 든든한 내 편이 나를 응원하러 왔구나. 무대 위에서 뭔가 그런 느낌이 딱 들어서요. 어느 무대에서든 제가 그렇게 흥겹게 신나게 놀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 또한 여러분들께서 해주셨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배꼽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좋았고요. 어, 너무 행복했고, 참 감동이에요. 뭔가 여러분들께서 저한테 항상 하시는 말씀은 건강하라고. 근데 저 아직 되게 건강할 나이예요. 누나들보다 굉장히 건강할 나이니까 저한테 건강하세요 말고 꼭 여, 여러분들 건강 챙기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여러분들께 좋은 노래 들려드리기 위해서 목 관리도 열심히 하고요. 어, 몸 관리도 열심히 하고요. 그리고 이제 힙도 열심히 운동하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 어, 앞으로 더 짱구춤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건강 꼭 챙기시고, 그리고 지금 밖에 비 오나요? 아, 아직도 비 와요. 그럼 돌아가실 때 안전하게 항상 돌아가시고요. 여러분들 건강이 최고입니다. 여러분하고 만나서 너무 즐거웠고 다음에 또 좋은 기회에 여러분하고 더 가까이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부산을 찾아주셔서 먼 길 달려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희랑합니다. 희랑해요.
네, 네.
이러고 전 들어가요? 끝났어요?
네, 지금까지 Welcome Heeting Day 김희재 씨였습니다.
희랑별 안녕.
네, 가까이에서 마지막으로 사진 촬영, 네, 찍어주시고.
희랑별 안녕. 안녕. 조심히 돌아가세요. 저 뒤에도.
네, 우리 수고하신 김희재님에게 다시 한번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희랑해요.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